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요번에도 포지션 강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또 저번에는 ST, CF, LS 약간 요런 식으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CF와 CAM의 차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ST하고 CF도 비슷해. 근데 CF가 좀 더 볼을 받으러 내려오죠. CAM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CF는 뭡니까? 공격수로 분류가 되죠. CF는 공격으로 분리가 되죠. 공격으로. 근데 CAM은 미드필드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CAM하고 CF 진짜 유사해. 써보면 유사합니다. CF는 볼을 받아주러 내려오면서 공격하러 들어가고 CAM은 미드필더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굉장히 공격적으로 침투를 많이 해줍니다. 다만 차이는 수비 가담이에요. 수비 가담. 공격적으로는 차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비슷해. 다만 가장 큰 차이는 수비 가담이에요. 수비 가담. 여러분들 말 그대로 CF는 공격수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ST를 쓴다면 CF는 약간 그 밑에 들어와 있어. 그래서 이제 미드필더 지역까지 끌고 내려오지 않으면 항상 하프라인 근처에 맴돌아요. CF는. 근데 CAM은 미드필더로 분류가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하프라인에서 예를 들어 하프라인 근처에서 CF가 머문다면 CAM은 하프라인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수비 가담을 해줍니다. 네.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공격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다만 수비 가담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비 가담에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빠르게 역습을 나갈 때는 CAM보다는 CF가 훨씬 더 좋겠죠. 다만 나는 약간 수비가 불안하다. 근데 CF 같은 약간 연계형과 약간 침투해주는 게 필요해. 그러면은 CAM으로 쓰시는 게 좋다는 거죠. 예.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CAM 같은 경우에도 나는 뭐 CAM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 추천해드릴 선수는 뭐 패스 좋은 선수들, 뭐 예를 들어서 막 지금 패스 좋은 선수 누가 있죠? 막 뭐 루니 막 이런 애들 있잖아. 막 루니, 그리고 공미로 쓰면 막 제라드 이런 애들보다는 CAM은 말 그대로 공격하러 올라가주는 침투형의 공격수예요. 예, 뭐 에릭센 이런 애들보다는 공격수를 쓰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여러분들. CAM은. 저번에도 CF 추천해드렸던 즐라탄이라든지 아니면 앙리라든지, 그래, 뭐 카카라든지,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커도 볼 수 있는 선수들, CF도 볼 수 있는 선수들을 CAM에 배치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나 CAM은 감아차기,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감아차기나 중거리 슛, 특히나 감아차기가 좀 좋은 선수들을 쓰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예, 예전에 제가 3호 있을 때 CAM 자리에 앙리를 쓴 이유는 감아차기 하나 때문에 쓴 거예요. 또한 스트라이커나 CF가 사이드로 빠지면 그 자리를 CAM이 들어가기 때문에 앙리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CAM은 패스 좋은 선수들보다는 오히려 공격수도 볼 수 있는 선수들을 써버리면 확실히 공격할 때 더 좋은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 좋은 그 움직임이. 예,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제 그 정리를 해드리면 CF하고 이제 CAM의 차이는 이제 공격수와 미드필더의 차이. 그러기 때문에 수비 가담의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CM과 CAM의 차이. 요것도 많은 분들이 항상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요거. 그쵸, 여러분들? 요것도 맨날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CM하고 CAM하고 차이가 뭐예요? 예, 항상 물어보세요. 자, 일단 포지션에 설명을 해드리면 CM, central 미드필더라고 하죠. 중앙 미드필더예요. 중앙 미드필더. 근데 CAM은 실축 용어로 오펜스 미드필더, 즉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쵸? 요 정도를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를 아실 건데 가장 큰 차이는 공격에서 차이가 있어요. 예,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CAM은 같은 미드필더로 CM하고 분류되긴 하지만 침투형이에요. 침투형. 침투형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CM은 침투형이 아니에요. 침투가 아니고 자리 고수. 자리 고수예요. 자리 고수. 자리 고수라는 게 CAM이 말 그대로 중앙 미들이기 때문에 중앙에서 패스를 받고 뭐 사이드로 횡패스나 종패스를 뿌려주는데 뿌려주고 내가 QS나 침투, Q 버튼을 이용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침투보다는 이 중앙 자리를 지켜주면서 조율해주는 역할. 예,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CAM은 CM하고 물론 비슷해. 볼 받아주면 횡패스도 하고 종패스도 해. 다 하는데 CM보다는 좀 더 침투를 많이 합니다. 공격수가 사이드로 빠져나간 자리에 침투. 그리고 사이드로도 침투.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침투를 좀 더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CM은 침투보다는 패스를 뿌려주고 난 후에 자리를 지키는 반면 CAM은 패스를 줬으면 앞에 공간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가서 빠르게 침투해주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또 설명을 해드리면 내가 예를 들어 사이드에서 RW 볼 잡고 여기가 박스고 여기가 스트라이커야. 크로스를 올렸어. 근데 CM이 있으면 이 2차 세컨 볼을 CM이 많이 좀 이제 자리를 잡아서 따줍니다. 근데 CAM은 예를 들어서 이제 크로스를 올리려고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헤딩을 하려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2차 세컨 볼에 대한 대비를 못하는 거지. 다만 헤딩하러 올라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공격 숫자가 한 명 많아짐으로써 헤딩골을 넣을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지 못해버리면 2차 세컨 볼을 따지 못해. 약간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CAM은 조금 더 침투를 많이 하고 CM은 물론 CM도 침투를 해. 침투를 하지만 2차 세컨 볼이라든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혹시나 모를 수비 대비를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CAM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더 공격수 볼 수 있는 선수들을 쓰면 좋아요. 뭐 즐라탄, 앙리 이런 애들. 다만 CM은 말 그대로 자리고수야. 오히려 제라드, 진짜 제라드라든지 수비력이 일단 대인 수비가 높은 애들이 좋아요, 여러분들. 요 자리에 공격형 미드필더 막 앙리 이런 애 쓰면 절대 안 돼. 왜 그러냐면 CM은 수비를 해줘야 되는 애야. 그러다 보니까 대인 수비가 어느 정도 높은 애들이 좋아요, 여러분들. 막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대인 수비가 많이 높진 않아도 어느 정도 대인 수비가 높은 스페셜 케미로 따지면 뭐 발락이라든지 뭐 에펜베르크 이런 애들이 CM에 와야 돼. 에펜베르크는 여러분들 가장 물어보시는 게 수비형 미드필더로 에펜베르크를 많이 쓰시는데 에펜베르크는 대인 수비를 봤을 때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면 안 돼요. 절대. 예. 무조건 CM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예. 대인 수비를 봤을 때. 그러니까 대인 수비가 어느 정도 높아야 돼요, 여러분들. 대인 수비가 최소 60, 한 70, 요 정도는 돼야 이제 수비적으로 봤을 때 CDM이 예를 들어서 수비하러 나가버리면 그 자리를 커버해줄 수 있는 대인 수비 능력. 예. 그러니까 CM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라드라든지 뭐 아니면 유상철, 그래, 유상철이라든지 뭐 포그바라든지 약간 그런 선수를 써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 CM에 나는 후코 쓰고 싶다. 후코는 공격형 미드필더에 가까운 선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후코를 쓰면은 뭐 공격적으로는 좋지만 수비적으로는 약간 문제가 있을 수는 있다는 거죠. 예. 뭐 피파라는 게 뭐 스탯으로 다 말하는 건 아니지만 스탯이란 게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대인 수비가 높으면 말 그대로 수비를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CM하고 CAM을 쓸 때는 이제 선수들의 배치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좀 더 편안하게 승리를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CF하고 이제 CAM의 차이도 보면서 이제 CAM하고 CM의 차이도 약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잘 이제 아시다 보면은 순위 경기 한 700연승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제 두 번째 포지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